당원 투표를 나흘 앞둔 국민의힘 대선 주자 4명은 오늘도 막판 지지 호소에 힘을 쏟았습니다. 후보마다 어떤 메시지를 강조했는지 안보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대국민 호소문을 발표한 윤석열 전 검찰총장은 최근 논란이 된 전두환 전 대통령 발언을 의식한 듯 정치 신인이라 실수도 많았지만 더 나아지겠다고 말했습니다. 정권 교체를 6번이나 언급하며 자신이 적임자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누가 현 정권이 가장 두려워하는 후보입니까? 윤석열로 이기는 것이 문재인 정권의 가장 뼈아픈 패배를 안겨주는 것입니다.
홍준표 국민의힘 의원은 아예 이재명 민주당 후보의 구속을 거론했습니다.
대장동은 결국 제가 대통령이 돼서 이재명 후보를 감옥에 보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면 인수위 시절에 감옥 보낼 겁니다.
그러면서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만 지지받는 윤 전 총장과 달리 자신은 중도층 지지를 받고 있다며 민심에 따라 당심도 움직일 거라고 자신했습니다. 홍 의원과 유승민 전 국민의힘 의원 간 단일화 설에는 두 사람 모두 선을 그었습니다. 유 전 의원은 캠프 공식 입장문을 통해 단일화는 없다며 유승민이 반드시 이긴다고 강조했습니다. 언론 인터뷰에서는 윤석열 전 총장의 지지율이 빠르게 떨어지고 있는 건 본인이 자초한 것이라고 윤 전 총장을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하는 광주 대구 달빛내륙철도를 조기에.
원희룡 전 제주지사는 대장동 일타 강사 컨셉을 살려 오늘도 이재명 민주당 후보 압박에 나섰습니다.
진실이 밝혀질 때까지 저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어떠한 제한도 없이 할 겁니다. 끝까지 갑니다. 그리고 한 놈만 팹니다.
그러면서 원희룡이 1대1 싸움에서 이재명을 확실히 이긴다고 강조했습니다. 채널A 뉴스 안보겸입니다.